고통 없이 지식을 얻지 못한다나 뭐라나.
단순해서 좋군, 9번 수감자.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준비해두지.
목을 내놓고 있도록.
깨달았나?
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, 단테. 적합한 조치였습니다.
이곳은 그분의 초상이요.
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.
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?
이만하면 훌륭하군요.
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.
지겹군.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느냐.
제가 괜히 먹을 것들을 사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, 단테. 이런 부수적인 효과를 기대했었죠.
검날을 네게 바쳐주지.
깨달았나?
하엽고 슬픈 아이들이군. 그저 애도를 표할 수만.
귀찮은 부위가 분질러진 모양이죠, 관리자. 우선순위를 잘 분배해서 잘라내길 기대하겠습니다.
주라리여, 도록 달릴 시간이다.
이 땅과 마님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.
놔둘 수 없다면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.
맞는 거야.
끝인가? 정말 한 톨도 남지 않았나? 그렇다면 어째서 이 분노가 끝나지 않는 거지?